잼버리는 어떻게 혼돈에 빠졌나. 로이터는 넘쳐나는 쓰레기통, 더러운 화장실, 벌레가 들끓는 들판으로 압축한다. 영국 스카우트 연맹 대표 매트 하이드는 독립적인 조사를 촉구했다. 로이터는 전 세계 언론에 보도된 이번 사태는 2030년 세계 엑스포 유치에 올인하고 있는 시기에 벌어졌다라고 지적했다. 경고 무시하고 잼버리 강행한 한국. 워싱턴 포스트는 스카우트 모토는 준비하라인데 한국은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고 지적했다. 한 스카우트 어머니는 100% 악몽이다. 무질서한 상황은 아들을 무너뜨렸다라고 말했다. 국가적 수치, 한국에서 열린 잼버리 악몽으로 변하다. 르피가로는 오징어 게임에 빗대 K-서바이벌 게임에 도착한 스카우트들에게 경의를 표한다라는 네티즌의 조롱을 소개했다. 최악의 악몽 한국 재앙적인 잼버리 개최를 검토하다. 가디언은 월드컵, 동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한 한국이 왜 그랬는지 궁금증을 남겼다라고 지적했다. 가디언은 젊은이들이 집으로 돌아간 후 한국은 이 실패를 초래한 뿌리 깊은 문제를 진정으로 조사할지 아니면 정치적 내분에 굴복할 것인지 선택의 기로에 섰다라고 예고했다. 윤석열 정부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?